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12월 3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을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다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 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어떤 신비와 상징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사람을 유혹하거나 현혹 혹은 공포스럽게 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또 당시 이 박해, 로마 군사와 로마 정권으로부터 박해받던 기독교인들 가운데 그들을 위로하기 위한 책이다. 격려하기 위한 책이다. 그리고 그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소망을 주시는 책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 번역으로 잠언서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정말로 꿈이 없는 백성은 방자히 행한다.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잘 견뎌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때로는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믿음을 가지고 참고 견디는 이유는 뭡니까? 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꿈도 없고 소망도 없는 백성은 함부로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요한계시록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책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거예요. 지금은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재정적, 또 건강의 문제, 또 인생의 고뇌와 아픔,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는 우리의 계획과 생각과 달리 인생의 역풍과 광풍으로 인해서 우리가 괴로울 때에도 우리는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할 이유. 결국 주님은 이 땅 가운데서 믿는 자들을 반드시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소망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일곱 천사들이 나팔 부는 장면이 요한이 계속해서 환상 가운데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죠. 어떻습니까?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7절 말씀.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왔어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왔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12월이 돼서 첫눈이라 했지만 수도권과 서울 지역에서는 적설량이 첫눈으로서는 어마어마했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농촌 시골에 와 있으니까 여기에는 눈이 적설 쌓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박이 떨어진 걸 봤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아주 많이 붑니다. 그랬을 때 비닐하우스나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묶여져 있지 않으면은 그것들이 피해를 당하는 것이죠.
그것이 눈으로도 확연하게 보이는데 3분의 1이나 되는 곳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타버렸다. 수목이 타버렸다. 이 아마존 같은 경우도 지구의 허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의 3분의 1 정도가 타버렸다. 하나님의 이 출애굽에 내려진 재앙과 같은 것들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8절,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가 3분의 1이 피가 되면 거기 안에 3분의 1 이상의 생명들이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셋째 천사가 불었죠. 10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쑥이 되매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출애굽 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쓴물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이 물을 먹지 못하면 죽도록 되어 있습니다. 3분의 1이 다 물이 써버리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세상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빛이 어둠에 왔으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것을 대적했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통하여 여정을 통하여서 애굽을 심판하셨던, 세상을 심판하셨던 주님의 그 모습이 오늘날 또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지극히 짧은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균 나이를 80세로 잡아봐도 저 또한 인생의 절반을 이미 지나갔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는 어느 순간 마지막 때를 맞을런가 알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믿는 자들은 영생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예수의 생명 가운데 거하고, 우리는 유한하고 부족하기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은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으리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오늘도 우리에게 당한 어려움과 또 우리에게 당한 모든 박해들을 믿음으로 잘 견뎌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빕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렇게 세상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심판하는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바로 구원의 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자들, 저 세상은 심판받는 날입니다. 그러나 심판받는 그날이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받는 날이니, 애굽은 심판받지만 이스라엘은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견뎌야 하는 이유, 삶의 진정한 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또한 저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서 참고 견디고 때로는 기도 가운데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큰 힘을 가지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주님을 앙망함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가 소망하며 이 12월을 맞이하고 또 이 마지막 2024년의 12월을 의미 있게 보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심판하는 그날이 바로 우리가 믿는 자들이 구원받는 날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날이 오시기까지, 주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기까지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Hallelujah, praise the one who set me free. Hallelujah, death has lost its grip on me. You have broken every chain. There's salvation in your name, Jesus Christ, my living hope.